Good! 잘했어. 자, 집합하고 명제 파트를 우리가 이번 방학 기간 동안 하게 될 텐데, 얘는요, 고등수학 하의 첫 단원과 두 번째 단원이에요. 집합과 명제가. 근데 이 집합이라는 게 언제 있었는지 아냐? 옛날에는. 선생님 중학교 때도 중1 입학하자마자 배운 게 집합 단원이었어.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집합이 중학교 과정이었어. 왜 중학교 입학하자마자 배우는 단원이 집합 과정이었어. 근데 이거를 고등학교 1학년으로 올렸네. 왜냐하면 그때 중학교 때 입학하자마자 배운 게 이제 집합이었다며 그 집합을 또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 또 배우게 되니까 또 똑같은 걸 배운다 이래가지고 고1대로 다 올린 거야. 근데 실제로 선생님이 이때까지 지도를 해보면 집합을 먼저 배워주는 게 수학을 하는 게 되게 수월해져요. 집합을 먼저 배워주는 게. 근데 쉽게 생각해보자. 그러면 집합을 중학교 1학년 입학하자마자 배웠던 단원이라면 그만큼 쉬운 단원이란 뜻 아닌가? 맞죠? 집합의 연산부터 시작해서 너희가 하는 모든 과정들이 중1 과정에 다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초등학교 과정만 이수해도 배울 수 있는 그런 단원이라는 겁니다. 오케이? 명제도 마찬가지 중학교 있었어요. 지금 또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가지고 명제 조금 하기도 하지만 고등학교에서 메인을 갖다 배우고 우리가 또 증명까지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우고 우리가 이번 겨울방학 때 특강으로 배우는 요 집합하고 명제 파트가 그만큼 쉬웠던 단원이기 때문에, 다만 교육과정이 변동되면서 학년을 올라왔잖아. 근데 중학교 과정에도 해석할 수 있고 중학교 과정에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단원이었다는 거 쫄지 마세요. 진짜 쉬운 단원입니다. 진짜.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이 앞에 거 한 개도 몰라도 이걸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아무것도 안 배워도. 근데 고등수학 하에 있잖아요. 고등수학 하에 지금 1, 2단원, 1, 2단원이 지금 집합과 명제잖아요. 그러면 3단원이 함수거든요. 함수. 그 다음에 4단원이 경우의 수야. 그럼 이 두 개만 하면 고등수학 하가 끝나는 거예요. 물론 함수 파트가 조금 내용이 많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금방 빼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방학 기간 동안 집합하고 명제를 갖다가 선생님이 알려줄 거고 수업을 해줄 거고, 그러면 너희들이 고등수학 하를 끝내기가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왜? 다시 고등수학 하 단원을 갖다가 개인적으로 진도를 나갈 때 얘를 굉장히 빨리 끝낼 수 있거든. 왜? 이미 한번 봤으니까, 특강하면서. 맞지? 문제도 잘 풀릴 거 아니야. 해봤으니까. 알겠지? 좀 자신감을 가지고, 아, 빨리 고등수학 하까지 마무리 짓겠다. 너희들한테 최고 도움이 되는 그런 교육과정으로 선생님 커리큘럼을 갖다 이번 교육방학 때 집합과 명제를 넣은 겁니다. 왜? 목표가 고등수학 상하를 2월달 안에 끝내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선생님이. 알겠지? 자, 그러면 오늘 집합하겠습니다.
자, 집합과 원소, 집합과 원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자, 집합이라는 것은 어떤 조건에 의해서 그 대상을 분명히 정할 수 있을 때 그 대상의 모임을 우리는 집합이라 그래. 자, 여기서 포산중 학생들의 모임 또는 현풍고 학생의 모임 하면 명확하지? 맞지? 비슬고 학생의 모임 명확하지? 여기서 이 안에서도 비슬고 누군지 손들어라 하면 딱 나오잖아. 누구다 누구다 딱 나오잖아. 명확한 거야. 그 대상이 모호하지가 않은 거야. 그런데 여기서 예쁜 학생들의 모임 아니면 잘생긴 학생들의 모임, 이건 기준이 모호하단 말이야. 잘생긴 사람 손 들어봐라. 아무도 없네 이게. <laughs> 자, 그러니까 예쁘다, 잘생겼다, 키가 크다, 작다, 이런 식으로 이게 대상이 그 기준점이 모호한 거야. 그런 것들은 집합이 될 수가 없어요. 누가 봐도 그 집합의 원소가 누군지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명확한 그게 바로 집합입니다. 그러면 원소라는 것은 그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하나. 자, 여기 비슬고 손 들어봐. 비슬고 손 들어 빨리. 아직 포산중이가. 아니, 비슬고 진학할 예정인 손 들어봐. 지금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이잖아. 맞지? 이 다섯 명을 가지고서 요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이 다섯 명을 갖다가 뭐라고 했는가? 원소가 되는 거지. 알겠죠? 이해되지? 집합. 알겠다. 그러면 다음. A가 집합 A 원소일 때 기호로는 이렇게 적습니다. A라는 small a라는 게, 자, 박직원이는 비슬고 집합의 원소다. 그치? 비슬고 학생의 모임의 그 원소가 되겠지. 마찬가지로 우리가 또 덕현이도 마찬가지 비슬고 학생의 집합의 원소가 된다. 기호로 이 포크 같이 생긴 거 있잖아. 이걸 옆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적어요. A는 집합 A의 원소가 된다. 아, 그럼 여기서 원소는 보통 small 소문자로 많이 쓰고 대문자로 쓰는 게 집합기호입니다. 집합은 보통 대문자로 써요. 집합 소문자로 집합기호 안 써요. 그래서 A 집합, B 집합, C 집합 이런 식으로 대문자로 씁니다. 알겠죠? 그래서 A가 집합 A 원소일 때 기호로는 이렇게 적는다. 포크처럼 옆에. 그러면 방향을 반대로 A를 이렇게 해서 거꾸로 해도 되나요? 상관없습니다. 알겠죠? 이게 원소 기호가 저렇게 생긴 거야. 그러면 B가 A 원소가 아닐 때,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냐면 짝대기를 끄면 됩니다. B가 A의 원소가 아니다. 그러면 이렇게 짝대기 끄면 됩니다. 알겠죠? 그럼 아니다. 우리가 등호가 아니다도 이렇게 썼잖아. 맞지? 같지 않다도 등호하고 짝대기 딱 껐잖아. 맞지? 그지? 등호도 이렇게 아니다 할 때 이렇게 했잖아. 맞지? 그랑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짝수 전체의 집합을 A라고 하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짝수 전체의 집합을 A라고 하면 2는 A의 원소가 되는데 3은 A 원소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자, 다음.
자, 집합을 나타내는 방법은 선생님이 적었는데 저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 다 보여줄게요. 이거 그전 페이지 어떻게 가지? 오케이. 자, 선생님이 첨단 기구를 갖다 사용해서 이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너희들이 이때까지 선생님한테 단독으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 선생님 수업할 때 이렇게 톤이나 이런 것들을 경험 못 해봤죠, 그지? 선생님이 강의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선생님이 현풍고를 나가는 겁니다. 선생님 칠판 수업하는 걸 되게 그리워하는 사람이거든. 그래서 근데 이제 여기서는 맨날 1대1로 이렇게 가르쳐주다 보니까 이거야, 뭐구나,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는데 선생님 막 목소리 막 크게 냈다가 막 강약 조절할 필요가 없잖아. 수업할 때 혼자 극하고 있으면 막 정신 사납지, 그지? 근데 이렇게 수업하면 재밌어요. 자, 일단 집합을 나타내는 표현 방법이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첫 번째는 원소 나열법, 그 다음에 조건제시법, 그 다음에 벤다이그램 세 가지입니다. 그 세 가지를 갖다가 그 말 그대로 그 이름 붙인 데는 이유가 명확해요. 원소 나열법, 원소를 다 나열하는 겁니다. 쉽게. 자, 6의 약수의 집합 A라고 했어요. 6의 약수 뭐 있어요? 1, 2, 3, 6. 맞지? 6의 약수. 왜? 쌤이랑 말 안 하기로 했나 오늘부터. 자, 1, 2, 3, 6. 네 가지를 갖다가 집합 A는 원소는 1, 2, 3, 6이다. 이 괄호는 뭔데? 집합 기호입니다. 집합 기호. 요렇게 생긴 괄호. 요렇게 생긴 괄호. 여기 집합 기호입니다. 집합 기호 안에 원소를 나열하는 법. 원소 나열법. 오케이? 원소 나열법이고, 조건 제시법은 조건을 갖다가 제시를 직접 해주는 거야. 자, 집합 A가 만약에 1, 2, 3, 6이다. 그러면 집합 A를 갖다 어떤 식으로 조건을 제시해 주냐면, 집합 A의 원소는 꼬라지가 X같이 생겼다. 이 모양이야. 집합 A 원소 모양이야. 원소 모양. 뭐라고요? 너희 책에 다 있습니다. 적으세요. 원소의 모양입니다. 이게 원소 모양. 자, 원소의 형태를 갖다 일단 가르쳐 줍니다. X같이 생긴 애다. 오케이? X같이 생긴 애인데 X는 뭐다? 6의 약수다. X는 6의 약수다. 6의 약수 너희들이 얘기할 수 있잖아. 1, 2, 3, 6이라고. 그렇게 원소나열법으로 했는 거를 이렇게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야. 그럼 원소 모양인데 그 X 말고 다른 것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느냐? 만약에 어떤 집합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조건제시법을 할 수도 있어요. 자, X 플러스 Y를 원소로 갖는다. X는 만약에 1, 그 다음에 X는 1, 2 이렇게 되고, X는 1 또는 2, 1 또는 2 이렇게 되고, Y는 뭐 1 또는 3 이렇게 된다고 치자. 자, 그러면 X 플러스 Y를 원소로, 이거 쌤이 원소 모양이라 그랬잖아. 원소 모양이 1하고 2 더한, 만약에 여기 X하고 Y를 더하는 게 X는 1, 2에서 갖고 오고 Y는 1, 3에서 갖고 온다 그랬지. 그러면 만약에 선생님이 XY를 갖다가 X를 1, Y는 1 하면 1 더하기 1 하면 얼마고? 2잖아. 맞지? 그럼 얘는 원소가 어떻게 돼 있는 거야? 2라는 원소도 갖고 있고, 1하고 1하고 하면 2고, 1하고 3하고 더하면 얼마고? 4. 2하고 1하고 더하면 얼마고? 3. 2하고 3하고 더하면 얼마고?
이런 식으로 원소나열법으로 고쳐서 적어줄 수도 있겠죠. 조건 제시법은 제시하기 나름입니다. 알겠지? 어떤 식으로 형태가 나타나는지. 그래서 조건 제시법에 여기 요 자리는 원소의 모양을 뜻하는 겁니다. 이 모양을 이 뒤에 거를 이용해서 조건을 갖고 와서 만들어주기만 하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 두 가지 봤어요. 원소나열법과 조건 제시법 두 가지 봤습니다. 세 번째, 벤다이어그램. 이거를 갖다 벤다이어그램이라고 하는데 A라는 집합의 원소가 1, 2, 3, 6 이렇게 풍선 안에 넣는 겁니다. 오케이? 풍선 안에 넣는 겁니다. 이렇게 벤다이어그램. 이해는 되죠? 아, 집합 표현 단계, 표현 방법 몇 가지? 세 가지. 뭐였지? 원소나열법, 조건제시법, 벤다이어그램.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됐죠? 그 다음 집합의 원소의 개수. 자, 집합의 원소의 개수. 집합 원소 몇 개 들어있노? 원소 몇 개 들어있노, 이 안에? 바보 아니면 알지 뭐. 아니, 눈 달려있으면 아는가, 이가? 맞지? 자, 원소의 개수가, 자, 봐. 유한집합이 있고 무한집합이 있고 공집합이라는 게 있는데 한번 볼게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 있으면 설명해 줘야 되는가? 유한, 끝이 있다라는 거지. 끝이 있는 한계가 있다는 말이야. 끝이 있다는 말이야. 원소의 개수가 유한개인 집합이 유한집합이고 원소가 무수히 많은 집합이 무한집합이야. 유한집합은 우리 이 방 안에서 비슬고 학생의 모임 하면 유한집합이지. 몇 명 딱 지정되잖아. 맞지? 근데 선생님이 자연수의 모임 하면 자연수 끝이 있나? 무한이 있지. 그런 것들 무한집합이에요. 알겠죠? 무한집합. 집합은 집합 나름대로 그걸 만들었을 때 그 유한이 되기도 하고 무한이 되기도 하는 거야. 자, 그 다음 공집합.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을 공집합이라 그래. 자, 이제 새로운 용어가 들어왔어. 공집합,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 기호로는 요렇게 씁니다. 파이라고 하는데 그냥 공집합이라고 읽어도 돼요. 공집합이라고 읽어도 돼요. 공집합. 이걸 읽을 때 공집합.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집합 A가 유한집합일 때, 집합 A가 유한집합일 때 A의 원소의 개수를 나타내는 그 용어가 바로 요 기호입니다. 자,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는 A라는 집합의 N, 넘버에 N자 따가지고 원소 개수! 이렇게 뜨는 거야. 자, 그러면 아까 집합 A가 뭐 예를 들어서 있겠죠? 오, 아, 이거 스크롤 바로 해도 되네. 오케이. 자, 만약에 집합 A가 아까 1, 2, 3, 6 원소 몇 개예요? 4개. 그러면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다? 4개니까 4라고 해야 되겠죠. 맞지? 개수를 묻는 겁니다. 이 n이라는 것은. 오케이? 원소가 몇 개예요? 4개니까 개수를 묻는 거니까 뭐? 4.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너무 쉽지? 그러니까 이게 중1 때 했던 거야. 입학하자마자. 알겠죠? 자, 준비학습 봅시다. 100개의 자연수 중에서 바운더리를 정해줬습니다. 100이야. 30의 약수. 30의 약수. 적어줄 수 있죠? 1, 2, 3, 5 뭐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 있죠. 자, 선생님이 답지도 좀 나눠줄게요. 도형의 방정식. 오늘 모의고사 안 받은 사람 있습니까? 모의고사 안 받은 사람 없죠? 직원이 집합과 명제. 요거 지금 하고 있는 요 파트의 답지입니다. 답지. 혹시 답안에 오타가 있을 수 있으니까, 자, 여기 좀 문 좀 열래? 여기 문 좀 열어보라. 손 넣어가지고. 그 문 연다고 제가 다 부숴놨지? <laughs> 문 좀 열어보라. 더우니까. 응, 그래. 자, 요 답지 체크하면서 한번 적어볼게요. 혹시 오타가 있으면 쌤한테 얘기 좀 해줘요. 지금 계속 쭉 문제 풀어봅니다. 너무 쉬워가지고. 이리 쉽습니다. 나는 쌤은 왜 교육과정을 바꿔가지고 이걸 중학교 때 했으면 부등식하고 이런 것도 너무 편하게 할 수 있고 할 수 있는데 자꾸 이렇게 밀어가지고 쭉쭉 풀어봅시다. 질문 있으면 바로 하세요. 아, 선생님이 왜 초등학교만 마치고 중1 또 올라가자부터 할 수 있다 하는지 알겠지? 이게 쉬운 거니까. 할만하네. 그지? 집합인 것을 모두 찾고 그랬어요. 3번 문제에서. 춥다. 기준 뭐 하죠? 맞지? 이 형용사가 들어간다 그러면 춥다, 만약에 예쁘다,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집합을 갖다가 명시하기가 진짜 애매한 거예요. 그런 것들은 집합이 안 됩니다. 오케이? 집합 기호는, 자, 집합 기호는 얘들아, 요렇게 생긴 거야. 그 원소를 요 기호 안에 넣어야 돼. 자, 여기 13579 요것도 기호 안에 넣어야 돼요. 요런 괄호 기호 안에 넣어야 돼. 그냥 적으면 안 되고 기호 안에 좀 적어주세요. 자, 이게 이 기호를 갖다가 요거 요 기호 요거 꼬꼬한 거 있잖아. 이 꼬꼬한 거 적어야 되는데 요거 A라는 A가 있으면 요렇게 요렇게 요 기호 안에 원소 다 적어야 됩니다.
기호를 꼭 적어주세요. 응. 아이고, 예쁘게 잘 적네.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진짜 선생님 집합 기호를 남학생들이 이걸 못 만들어 가지고 있잖아. 막 이렇게 막 적더라고. 이렇게 적으면 되는데 막 이렇게 막 이상하게 적어. 사람 얼굴인가? <laughs> 맞지? 선생님은 요걸 요렇게 꺾어서 조금 대가리 빼고 요렇게 이마, 코, 턱. 자, 이마, 코, 턱. 됐지? 그럼 되겠지? 응. 사람 옆모습 생각하면서 이마, 코, 턱. 자, 원소 기호도 표시하시고. 생각보다 할만하다. 쉽다. 그지? 자, 답도 다 체크가 되죠. 바로 답지 줬으니까. 오케이? 자, 4번까지 다 끝낸 걸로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5번 보세요. 5번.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낸 것은 조건제시법으로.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낸 것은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어라 그랬어. 오케이? 집합 A 원소 꼬라지를 딱 보면 1, 2, 3, 4, 6, 12 무슨 대상이 뭐야 이거? 1, 2, 3, 4, 6, 12 누구예요? 12의 약수. 그러니까 집합 A를 원소는 꼬라지가 어떻게 생겼다? X같이 생겼다. X같이 생겼다. 자, 5번의 가로 1번 보세요. 5번의 가로 1번 같은 경우에는 집합 A가 1, 2, 3, 4, 6, 12. 딱 봐도 12의 약수지. 맞지? 그런 거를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려 그러면 원소 꼬라지를 적어줘야 돼. 원소면 그냥 X다. 그 X는 누군데? 12의 약수. 양의 약수라고 적읍시다. 양의 약수. 양의 약수. 자, 요렇게. 12의 양의 약수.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뭐 2번은 쉽죠? 자, 얘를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면 32아이 6의 배수 6, 12, 18, 24, 30까지 되겠죠. 32 하니까 집합 기호 꼭 적으세요. 자, 그러면 6번 문제. 자, 6번 문제. 다음 집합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세요. 그러면 A 집합 풍선 그리고 A 풍선을 딱 그리는 거야. A. A 적고, 자, 6번 문제 가로 1번 같은 경우에는 A 이렇게 해서 풍선을 또 그리고 난 다음에 어?
12보다 작은 소수의 집합. 12보다 작은 소수 한번 불러봐라. 소수는 2부터 시작하죠. 2, 3, 5, 7, 11. 맞지? 요렇게 벤 다이어그램에 넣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가로 2번 같은 경우에는 방정식 푸는 거죠. 그죠? 방정식 풀어서 집합의 해 갖고 오면 됩니다. 얘 해의 집합이니까 방정식 해라는 것은 뭐하고 뭐고? 4 마이너스 1. 그렇죠. 그렇게 자, 벤 다이어그램 B 안에 넣으면 됩니다. 5. 자, 그러면 7번 문제는 보면 원소의 개수잖아. N이라는 number N을 갖다가 아, 그러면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인지만 세알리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35의 약수 몇 개인지 헤아려가지고 NA는 얼마 적으면 되고, 요 집합 원소 개수가 몇 개인지 체크해서 NB는 얼마, NC는 얼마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자, 오늘 배운 데까지 쭉 나갈 건데 배운 데까지 복습을 저 뒤에 보세요. 뒤에 보면 몇 쪽을 보냐면 27쪽부터 시작되는 27쪽짜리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파트도 요 쪽수가 따로 돼 있죠. 요게 그냥 연습시키는 겁니다. 단순 계산으로. 지금 요거 아주 쉬운 건데 요 쉬운 걸로 연습해 놓으면 나중에 너희가 직접 본진도 나갈 때 굉장히 빠르게 나갈 수 있겠죠. 굉장히 쉬운 걸로 쉽게 쉽게 받아들이세요. 자, 그러면 17번 문제 다시 돌아가서 뒤에 거 바로 그날 배운 거까지 무조건 풀면 됩니다. 쌤이 따로 몇 쪽, 몇 번까지 풀어라 안 해도 오늘 배운 내용까지 앞쪽에서 배운 내용까지 뒤에 있는 이 연습 문제를 풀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7번 문제 보세요. 35의 약수의 개수 몇 개 나오더노? 4개 맞습니까? 오케이. NA가 4개다. 기호로 딱 적으세요. NB N자 조금 작게 적으세요. 자, B N자를 조금 작게 적으세요. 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A라는 집합은 대문자고 이건 소문자잖아. 좀 작게 적어주세요. 그죠? NB, 이건 얘는 1, 3, 5, 7, 9 몇 개입니까? 홀수니까. 응? 몇 개? 왜? 불안하나? 10개. 10개 맞죠? 그죠? 그 다음에 5보다 크고 10보다 작은 5의 배수. 5보다 크고 10보다 작다 그랬어. 10보다 작은 10은 되나 안 되나? 5보다